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해당 영상 당일 장중에 이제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 자, 오늘 어우 지수가 어제 일단 나스닥이 좋았죠. 그 에프오엠씨 연준 발표 이후에 나스닥이 이 퍼센트 정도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따라서 우리나라도 이제 지수가 조금 좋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일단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칠백오십삼 넘고, 어, 엄청 좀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대신에 분명히 이제 좀 과매수 구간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코스닥이랑 코스피, 코스피는 아직은, 어, 얘가 요 이천오백 선 넘지는 못하는 모습인데, 이런 것들 좀 같이 묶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자리 결국 돌파 못하면은 여기서 좀 이제 자연스러운 좀 조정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죠. 코스피도 조금 매수 상태가 높기도 하고, 코스닥이 잘 나가고 있는데 얘가 언제까지 잘 나갈까, 이 생각을 좀 계속하면서 좀 시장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음, 코스피는 일단 외국인 매수세 아직까지 계속 좀 들어오고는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때 한 사천칠백억 매도하면서 어 이제 좀 매도세 전환하나 싶었는데 연준 에프오엠씨 앞두고 눈치 한번 좀 봤는지 막 이천억 정도 좀 샀다가 어제 좀 좋게 마무리되니까 바로 또 오천억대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데, 요 매수세 계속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전 코스피 같이 연동이 되고 있죠. 그래서 코스피랑 삼전 외국인 매수세, 이게 이제 코스피 지수 견인의 이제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그리고 코스닥이 최근 어, 예상외로 계속 좀 양매수가 툭툭 들어와요. 음, 양매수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길게 들어온 케이스는 드물긴 하거든요. 들어오다가 또 뭐 언제 갑자기 또 매도 패대기를 칠진 모르지만, 그래도 최근의 흐름이 일월 이십오일부터 요때도 양매수하고, 지금 뭐가 됐든 코스피랑 코스닥 둘 다 지수 견인의 주, 수급 주체는 외국인이긴 해요. 그래서 코스닥도 외국인이랑 기관, 양매수 이런 좀 멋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자, 이렇게 좀 지수는, 어, 좀 더 치고 나가나, 하지만 여기서 막, 막 미친듯이 또 막 상승하고 그러진 못할 것 같기는 해요. 네, 좀 가더라도 날마다 저 수급 주체 당일 추이 같은 거 꼭 체크하시면서 저게 어느 순간 반전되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보이면은 어 이젠 좀 조정 나올 수도 있겠다, 뭐 아니면은 뭐 시황에서 좀 모멘텀, 시황에서 뭔가 좀 악재성 이런 게 존재를 하거나 뭐 뉴스들을 통해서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뻔히 있는 우리 뭐 다 아는 뭐 경기 침체, 근데 경기 침체 같은 키워드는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붙이더라도 막 전저점을 깨고 그런 조정보다는 그냥 단순 조정 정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리고 지수는 그런 흐름에 따라서 박스권 계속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요즘 일단 추세는 상당히 좋아요. 저 흐름이 언제까지 이어지나 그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시장에서는 일단 어, 지수 자체가 좋고 유동성 자체가 높다 보니까 이것저것 좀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일단 어우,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무너지질 않아요. 그래서 STO, 그 증권형 토큰 관련 이슈로 이게 자 보면은 금융당국 STO 세부 지침 요번 달 중 STO 가이드라인, 그래서 이게 뭐 요번 주에 나온다 뭐 얘기도 있고 뭐 하긴 한데 요 발표 기대감 때문에 요 증권형 토큰 관련주들이 들썩들썩합니다. 그래서 코리아에셋 투자 얘가 뒤에 뉴스를 붙이면서 좀 부각이 됐고, 유안타랑 뭐 SK증권 요런 금융증권사 종목들은 일단 엮이긴 해요. 대신에 어제 이제 그 찌라시가 있었죠. 그 증권형 토큰에 대해서 그 코인 거래소 요쪽은 배제시켜라, 뭐 거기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이 나왔다가 장 마감하고 아 우리 그거 사실 무근이다, 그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엔에프티 이슈로 엮였던 갤럭시아 머니트리랑 에스엠 요런 애들이 아침에 이제 좀 슈팅을 시원하게 좀 만들어 주지 않았나. 그래서 요런 STO 그 증권형 토큰 관련주들이 좀 부각이 됐고, 소니드는 다믈멀티미디어 인수 요 이슈로 갖다 좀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니드는 오늘 제 기준에는 어 시장 주도주 조금 재료가 솔직히 좀 아쉽기는 한데 어 거래대금이랑 엄청 탄탄하더라고요. 얘가 장중에 요 앞에 이미 천억인데 장중 여기 돌파하면서 이미 막 천오백억, 한 천억 좀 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뭐 분봉 움직임도 좀 좋았고, 아 얘를 저는 오늘 상따 못한 게 좀 아쉬워요. 장중에 한번 매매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소니드는 좀 뉴스가 살짝 아쉽기는 하다. 어, 다믈멀티미디어 인수 이슈로 오른 건데 어, 거길 그거를 뭐 좀 특징주로 붙여주거나 그런 게 좀 뚜렷하진 않았거든요. 그래도 얘가 오늘 개인적으로는 좀 종목 중에 이제 좀 주도주 느낌이 나지 않았나. 어, 매매하기 조금은 수월했을 이런 자리 돌파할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에이치 필룩스랑 전자건설, 뭐 얘네들은 상태가 좋은 종목들은 아니죠. 근데 그랜드 하얏트 서울 매각 이슈 이전부터 계속 툭툭 나오더니 오늘 계약 체결, 그 이슈로 필룩스, 전자건설 종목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건설은 재건 관련주로 들고 계신 분들도 조금 있었을 수도 있지 않나. 근데 이 회사들은 어, 재무 조심하세요. 케이에이치 계열사 아주 삼형제가 나란히 동전주입니다. 팔백 원, 삼백 원, 사백 원이에요. 그 다음에 시총 봤을 때 천사백억, 오백억, 육백억. 음, 뭐 상패를 무조건 들어간다는 아닌데, 어, 기업 분석 보나 마나 얘네들은 재무 상태가 좀 좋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뭐 유명한 계열이죠. 요거 플러스 이제 장원테크, 뭐 케이에이치 계열사들 등이 있는데 뭐 좀 알아두시면 좋고, 클리노믹스는 암 탐지용 액체 생검 자동화 기기 발표. 그래서 오늘 좀 개별주 이슈들이 몇 개 보이기는 했어요. 요것도 있고, 에스티큐브가 이제 요 구간 밑바닥에서 좀 또 슬쩍 한 십오 퍼센트 튀어 올라왔는데, 넬마스토바트 글로벌 임상 일상 면역항암제죠. 그래서 요게 좀 성공을 했다.
근데 이게 성공이 안전성 입증에 성공을 했다고 하고, 어, 좀 그 효과, 효능 이런 거는 좀 뒤에 더 나올 건가 봐요. 유효성, 현재 추가 환자들로부터 유효성을 확인하고 적정 투여 용량을 결정하는 절차만 좀 남아있다. 네, 일단 이런 내용 플러스 잠재적 파트너인 글로벌 빅파마들과 구체적인 상용화 계획을 좀 논의하고 있다. 이런 거는 나중에 이슈가 또 이어질 수도 있겠죠. 효능이 좀 좋게 나오고 하면은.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개별 이슈들. 그 다음에 로봇주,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늘 에이아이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뭐 지수 때문인지 아니면 소니드 다믈멀티미디어 쟤네 로봇 이슈, 로봇 회사 인수이다 보니까 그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오늘 좀 특이점이 프로그램이 많이 좀 들어오더라고요. 이백억, 뭐 시총 대비해서는 사실, 어, 세 발의 피긴 합니다. 엄청 크진 않아요. 그래도 프로그램이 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팔만 원 돌파해주고 좀 시세를 주고, 에스비비 테크 단기 가열 중에 로봇 섹터. 자, 그 다음에 스페이스X. 아, 요거 좀 <laughs> 보니까 배가 아픈데 저는 이거 시가에 날렸거든요. 스페이스X 이슈가 조금, 아, 이거 뭐 들어온다고 해서 정말 막 혁신적인 기술인가? 라는 생각을 저는 좀 들기는 해요. 근데 일단 시장에서 엄청 시원하게 어제 대금이 좀 들어왔었죠. 천삼백억. 그러더니 오늘 이렇게 별로 안 뜨고 거의 십칠 퍼센트 오전 중에 그냥 슈팅을 쭉 당겨주고 밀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스페이스X. 그 다음 메타버스 쪽은 이제 뉴스를 뭐 붙이긴 했는데 저는 일단은 구글 키워드가 있다 보니까 삼성은 좀 여기저기 막 좀 잡다하게 엮여요. 잡다하게 엮이는데 메타버스에서 뭐 얘네가 어딨냐, 코세스가 아침에 좀 강했었죠. 얘가 뉴스를 붙여줬으면 모르겠는데 얘가 이제 좀 삼성, 메타버스에서 삼성 쪽 같이 엮이고 메타버스에서도 그 회사마다 좀 붙어있는 애들이 좀 다릅니다. 일단 오늘 뭐 수급주 애들 움직이기도 했었는데 어, 메타버스 저는 신화인터텍 구글 이슈로 갔다 이 아침에 뭐 갭도 조금 준수하게 떠가지고 좋게 봤었는데 신화콘텍이 뉴스를 <laughs> 붙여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화콘텍이 이거 삼성전자 퀄컴, 구글이랑 엑스알 개발, 삼성 브이알 제품 납품, 요 키워드를 얘가 이제 그 유에스비 그거 관련주로 갖다 여기서 들썩들썩 했던 애죠. 유에스비 뭐 규격 통일 그걸로 움직였던 애인데 신화인터텍이 아니라 신화콘텍이 갑자기 그 뉴스를 붙이고, 맥스트는 좀 아침에 일단 갭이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좀 많이 떠가지고 요 뉴스에 별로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메타버스 애들이 오늘 일단 반짝하고, 근데 얘네가 완벽하게 무너지지 않아가지고 당연히 얘네는 이제 주가 좀 하락을 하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근데 조금은 타점을 좀 높여야 되나 이 생각도 오늘 좀 보면서 들기는 하는 그런 부분이지 않나. 재료들이 이제 삼성, 퀄컴, 구글이나 엑스알 동맹, 얘네들이 동맹 맺고 그거에 따라서 뭔가 좀 추가적인 이슈 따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오늘 좀 들더라고요. 당연히 밑으로 내려오면 좋겠죠. 좋은데, 자, 일단 뭐 메타버스 여기도 올해 좀 지수 급락 나오거나 하면서 주가 밀리면은 좀 봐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섹터, 엔쓰리 엔클라우드 에이아이 사업 기술 강화 업무 협약. 에이아이는 뭐 이것저것 뉴스가 있습니다. 이루다는 이 회사가 아닌데 지금 이루다 그, 자, 얘가 오늘 여기다가 뉴스를 붙였죠. 어디 갔냐. 이거 이거 이루다 스캐터랩, 이루다 이어서 남자 에이아이 챗봇 강다운 출시할 거다, 이런 뉴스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자꾸 요 주식 증, 증권 금융계에 상장한 회사가 이루다가 아니거든요. 그냥 같은 이름일 뿐이에요. 얘는 화장품이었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자꾸 얘가 그 이슈로 갖다 붙어가지고 부각이 됩니다. 그래서 남자 에이아이 챗봇 뭐 출시한다고 하니까, 어, 일단은 근데 저는 이루다는 그 회사를 알고 있으니까 아, 이 회사가 아닌데 하니까 좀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뭐 오늘 멋지게 올랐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것도 있다. 예, 분봉도 뒤에 이런 것은 또 지지해주고 또 땡겨 올리고 좋기는 했는데, 어, 이런 거는 오히려 아는 사람들은 못 건드리고, 아, 이 회사가 아닌데 이러다가 자기는 회사 아니라고 갑자기 좀 사실 무근 이런 뉴스 나오면 또 급락할 수 있어서 저는 보-, 구경만 했는데, 어, 시장이, 주식시장 뭐 오스템 임플란트 이슈 엮이면 오스템이 움직이는 것처럼 뭐 지분 안 엮여 있고 막 같은 이름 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이루다는 지금 다른 회사입니다. 저 스캐터랩 음, 아니에요. 이 이루다가. 그다음에 코난 테크놀로지 안 밀리고, 어, 일단 힘이 한번 빠지긴 했는데, 어, 무너지는 모습을 좀 안 보여줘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오브젠, 그 다음에 브레인즈 컴퍼니, 뭐 아이크래프트, 아이크래프트가 요 뉴스를 붙였었죠. 엔쓰리 엔클라우드 에이아이 사업 기술 강화 업무 협약. 그리고 뭐 이제 플리토, 얘는 좀 차트 좋은 자리 돌파하고서 뭐 하루 조정 주더니 오늘 또 백이십 선이 또 슬쩍 올라타고 이런 모습들이 있었고, 에이아이 대장격인 애들, 솔트룩스, 셀바스 이런 애들 좀, 솔트룩스가 오늘 좀 인상 깊었죠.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밑꼬리 그대로 달고 이런 움직임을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섹터는 어, 쉽게 무너질 것 같진 않아요. 막 좀 급락식보다는 이런 거 설명드렸던 것처럼 밀리더라도 일정 구간에서 좀 기술적 반등 나오고 또 막 이러다가 또 밀리더라도 또 그 어느 자리에서 또 반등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 이어지지 않을까. 어, 진짜 강해요. 좋아요.
아, 그래서 요렇게 좀 움직였던 것 같네요. 어, 시장이 일단은 뭐 며칠 좀 더 볼 거는 당연히 챗봇이랑 로봇 얘는 무너지기 전까지는 계속 묶어봐야 될 것 같고, 메타버스는 좀 추가적인 뉴스가 안 붙을 거는 같은데 움직임이 조금 세네요. 그 다음에 개별 이슈들, 그리고 뭐 이 그랜드 하얏트 서울 이거는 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본다면은 이제 STO 요거랑 이제 그 뒤에 뭐 양자 이슈 뭐 요 정도가 있기는 한데, 시장이 일단 지수가 좀 괜찮은 흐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영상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오늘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랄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